세트의 패시브는 기본 공격을 할 때 양주먹을 사용한다. 두 번째 주먹을 사용할 때 사거리가 약간 늘어나고 추가 물리피해를 입힌다. 그리고 잃은 체력에 비례하여 체력 재생 효과가 증가한다. 세트의 Q 스킬은 다음 기본 공격 시 더 강력한 원투펀치를 날린다. 이때 최대 체력에 비례하여 물리피해를 입히며 적 챔피언에게 이동할 때 1.5초간 이속이 30% 증가한다. W 스킬 기본 지속 효과는 세트가 피해를 입으면 피해량만큼 투지를 저장한다. 투지는 4초 후 감소한다. W 스킬을 사용하면 저장된 투지를 소모해 보호막을 얻고 소모한 투지량에 따라 적에게 추가 데미지를 입힌다. 이때 W 스킬 중심에 맞으면 고정 피해를 입고 사이드에 맞게 되면 물리 피해를 입게 된다. 만약 투지가 없는 상태에서 W 스킬을 사용하면 보호막이 생기지 않고 추가 데미지도 입힐 수 없다. 이 스킬은 적을 세트 쪽으로 끌어당겨 물리 피해를 입히고 0.5초 동안 70% 둔화시킨다. 양옆에 적이 있다면 적들은 1초 동안 기절하게 된다. 세트의 궁극기는 적을 붙잡아 바닥에 내리꽂는다. 주변 적들은 물리 피해를 입고 1초 동안 99% 둔화된다. 이때 착지 지점과 멀어질수록 더 적은 피해를 입고 붙잡은 대상의 추가 체력이 많을수록 더 강력한 물리 피해를 입힌다.